오늘 진이 언니랑 로건이랑 하준이랑 저랑 이렇게 넷이서 강원도 여행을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태풍이 온다고 계속 재난 문자가 오더라고요, 어제부터. <laughs> 그러더니 새벽부터 무슨 비가 막 쏟아지고 그래가지고, 왜냐면은 저희가 바닷가 강원도 고성에 있다가 둘째 날에 평창으로 넘어가서 이제 계곡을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태풍이 오면은 바다의 그 파도가 이제 또 장난이 아닐 거고, 또 비가 많이 오면은 그 계곡물이 엄청 불어나잖아요. 그래서 지금 너무 걱정이에요. 아무것도 못할까 봐. <laughs> 로건이가 새벽부터 갑자기 이제 토하고 막 그랬다 그래가지고 이제 컨디션이 많이 안 좋을까 봐 지금 걱정인데, 일단은 저희 집에 와서 저희 남편이 에스유브이가 있어가지고 거- 그걸 타고 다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언니가 지금 저희 집에 오고 있다고 해가지고 일단은 만나서 로건이가 어떤지도 좀 한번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로건아 괜찮아? 가보자. <laughs> 가보자. 여기 있다, 내과.
해먹었잖아.
빨리 빨리 빨리.
남편, 남편한테 한마디 해. 얼굴색이 회색, 회색, 저승사자 색깔, 얼, 얼굴이.
어머.
그래.
로건이가 아까보단 표정이 나았어.
어, 아까보단 낫다. 로건아 한숨 자.
코 자면 우리 가서 놀자.
그래.
아, 신호 걸렸잖아, 씨.
너 다 들켰어. 너의 성질머리 다 들켰어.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아, 입술 좀 바를 걸 그랬나?
그 있잖아.
응.
그 얼마 전에 민희진 사건이 있었잖아.
응, 응,
그 내가 그 약간 종종 무당 채널을 즐겨보거든?
응, 응, 응,
그런 무당들도 약간 사이버 레카처럼 무슨 이슈가 터져 그러면은 그 피디가 안 알려주고 사주를 쓱 넣고 이 사람 사주 좀 봐주세요.
응, 응, 응.
이런 걸 되게 많이 찍는단 말이야?
아, 아, 일부러?
뭔지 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어, 어, 약간 그,
그래가지고 민희진 대표라고 알려줬던 이제 그 특이 있어 또.
응, 응.
아무리 유명한 연예인을 대도 그 누군지 몰라.
어, 모른대. 맞아, 맞아.
다 그거는 이건 무조건이야.
맞아.
막 고현정을 대도 누군지 몰라.
맞아.
맨날 맨날 누군지 몰라.
맞아, 맞아.
민희진을 알겠냐고. 당연히 몰라. 가지고 민희진이 누군지 모른대. 그러더니 하는 말. 근데 말이야, 나는 미니 그 여자가 누군지 몰라. 근데 말이야, 하나 알아둘 게 있어. 그러면서 민 씨의 성을 가진 사람들은 말이야, 특징이 있어.
어.
민 씨의 성을 가진 사람들은 남자건 여자건 성질이 고약한 건 알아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 말을, 아니, 근데 그 말을 우리 집안에서도 좀 해요.
야, 너 인정해 안 해?
민씨 여자.
아, 민 씨 여자?
어. 아니, 우리 아빠는 진짜 착, 착하고 순해요.
아, 그래?
어, 우리 아빠 안 그래.
<laughs>
근데 그 고모들은 어, 약간 있다.
있다. 근데 그, 그, 그 무당, 그 민희진 그, 그 모시기를 봤을 때 내 머릿속에 데이터에 민 씨가 없었거든?
일리 있다. 응, 응,
어, 그래가지고, 아, 그냥 그런가 보다. 아무 생각이 없었어.
응,
근데 내가 너를 이렇게 알게 되고 너가 민 씨잖아.
응.
그래가지고 근데 또 그 데이터가 또 적용이 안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니네.
어, 어.
그 무당 틀렸네.
처음엔 가면을 썼지.
<laughs> 그랬는데, 야, 내가 너를 보면 볼수록 종종 맞는데?
<laughs> 보여. 나와. 그게 나와.
아쉽다.
아, 왜 육십이야, 카메라가.
한 여섯 번 놓쳤다. 여섯 번 놓쳤어.
내가 그렇게 많이 했다고?
네.
자주 먹게요.
아이, 참나. 비가 오냐.
파도 어떡할 거야, 진짜. 아, 사진으로 본 파, 바다는 되게 놀기 좋은 바다였는데. 파도 어떡할 거야, 진짜. 그니까 저 바위 위를 넘을 것처럼. 그래도 좀 세긴 세다. 좋아? 근데 우리가 막 놀 순 없어, 아준아. 발만 담글 수 있어.
안 섞어보면 몰라. 이게.
응?
로건이 지금 한 번 자빠졌잖아.
응, 응.
그러니까 안 들어가잖아. 하준이도 한번 자빠져봐야 돼. 파도에, 파도에 자빠져봐야 돼. 얼마나 센지. 로건아!
거기는 위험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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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거기산 가는 건 안 되고. 거기서만 놀아. 더 가는 건 안 되지. 거기서 헤엄쳐 하준아. 올라가는 거 안 돼. 안 돼. 위험해. 응. 일로 와. 일로 와. 거긴 안 된다고. 거긴 안 된다고. 하준아, 돌에는 올라갈 수가 없어. 위험해. 돌은 위험해요. 이 머리 쓰네 이거. 위험해요. 아이고 잘하네. <laughs> 넘어졌어? 언니 여기 조금 깊은 데 있는데. 여기 조금 깊어요. 거봐, 재밌잖아.
왜 또? 아이, 저기선 못 놀아요. 인간적으로다가. 인간적으로다가 저기서는 못 놀아요. 여기서 노는 거예요. 원하는 게 뭔지 몰랐지. 네가 원하는 게 뭔데 그래서.
하준아, 거기, 거기까지만이야. 괜찮아요? 발만 담그기 안 되지. 물을 봤는데 어떻게 발만 담그겠어, 그치? 으. <laughs> 아, 재밌어요. 다시 돌아오니까, 어. 아니, 그런 거 있잖아.
겠다. <laughs> 매운맛 좀 볼 거야?
맘마, 맘마 어떻게? 맘마, 엄마, 엄마, 엄마. 이것이 언어치료 삼 년에 바랐을 것.
미치겠다. 삼 년 같이 똑같이 삼 년 차인 너는 어떤가 보자. 엄마, 로건이 엄마, 로건아 엄마, 로건아, 로건아?
어이구, 잘하네, 엄마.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이거 먹을 거예요? 네? 먹고 싶어요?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안 먹을 거예요?
네?
네?
이겁니다. 이것이 언어치료 삼 년. <laughs> 말을 해. 내가 봤을 때 문제가 없어.
어.
애들은 다 그러는 것 같아.
어.
근데 자기가 생각할 때는 자폐아의 자폐가 같다는 거예요.
응. 그게 꽂혔구나.
그러면서 막, 응, 그러면서 막 자기가 자폐가 생긴 것 같다. 아니면 발달장애가 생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내가 그
근데 그거가 제일 슬픔이 커. 뭔지 알아.
아니, 제일 하소연을 많이 해. 그 우리 사이에서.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근데 처음에는 솔직히 그 슬픔의 크기, 뭐 경도 문제를 얘기하는
<laughs> 야, 내가 왜, 찍- 내가 왜 찍고 있는지 알았지? 개웃기지, 진짜. 내가 웃겨 죽는 줄 알았어. 나 지금 태연하게 이거 찍고 있는데 웃겨 죽는 줄 알았어, 나 진짜. 지금 똥개잖아, 똥개. 김하준 똥개.
너무 다 늘어놓고. 근데 어느 하나 그 거슬려 하지 않음.
이 정도면, 아, 뭘 나가요. 양심이 있어라.
머스. <laughs> 양심이 없는 로건 씨.
오늘 한 시간밖에 안 잤어, 쟤. 토하느라.
양심 없는 로건 씨 앉아요? 로건 씨 앉아요? 응? 하준아.
아, 안 자냐? 진짜 양심이 없어, 얘가.
로건이는 진짜 양심 없어. 한 시간 자고.
야, 같은 인간도 아니고 같은 포유류로서 나는 이해가 안 돼, 이제. 어. 한 시간밖에 안 잤어, 쟤. 어젯밤에. 근데 왜 안 졸립냐고, 아직까지. 지금 몇 시야?
넌 왜 그래?
아니, 아홉 시 반인데.
뭘 안아달래 너는 또.
됐고, 한 잔 해. 어? 넷이 다 안 잤어? 오, 오.
웬일이야? 저기 한번 봐.
독박도 안 질렀는데?
브이 한번 하세요. 하준아 브이야 브이.
나갔죠.
갔네요.
<laughs> 앉아, 앉아.
밀어내기로 한 명이 한 명이 자고.
로건아, 내일도 바다 가자, 하준이랑. 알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짠해야지. 해쳐 모여, 이리 와.
이거 들어. 가까이 와. 여기다, 여기로 와.
짠. 옳지. 됐어. 아이, 잘했어. 그럼 가서 누워요. 양심 있으면 누워요.
누워요.
어, 가서 누워요. 어, 거기서 누워 있어요. 자요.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잤어, 꼬맹이들?
음. 구름도 딱 멋있다, 오늘. 그죠?
진짜 멋있다. 멋있다.
알았어, 사진 찍자 엄마랑.
오, 오메, 오메, 오메. <laughs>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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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아, 왜 그러실까 또. 이유가 뭐예요, 지금? 경치 구경 따위 관심 없는디.
음. 진짜 특이하다. 좀 무서운데?
가봐, 하준이도. 아유, 나 정말. 로건아, 우리 물놀이 하러 가자.
네, 해야지, 네. 너 너 추가로 아니지?
네? 하준이도 물놀이 하러 가자. 네, 해. 대답해, 빨리. 네. 엄마 봐봐. 네, 어떡해. 발차기 하지 마.
바다가 맑.
어, 물이 되게 맑아. 하준아! 우와!
빠뜨려 버릴까?
<laughs> 뒤집어버려. 응, 무슨? <laughs> 로건이 좋대.
사탕 줄게, 알았지? 공 말고 사탕 줄게. 동물농장 갈 필요 없어. 여기가 딱이야.
알파카. 더운가 보다, 애들도.
아이고, 구경하네? 구경한다, 그지?
귀여워.
진짜 구경 안 하거든. 근데 이제 구경한다.
응, 온다. 똥 쌌다, 당나귀 똥 많다.
로건아, 이리 와.
하지? 여기 앞에 꽉 잡아.
하준아. 어, 시원해.
나 지금 여기 살, 살으라면 살 수 있을 정도야 지금.
내가 그래서 내가 유월달에 평창으로 평창 약속을 여름 한 달 줄이고 하겠다 마음을 먹고. 어머, 너무 이쁘다. 그림이다. 그림이다, 그림이야.
아이, 시원해. 마준아, 만세. 만세. 아이, 잘하니. 들어가 볼래?
제모는 하셨고요? <laughs> 자신 있나요? <laughs> 예뻐요.
응. 어, 좋아요. 하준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응.
이 전나무 숲길이야, 슬기야.
아, 여기가 이제 전나무 숲길?
여기가 전나무 숲길인데 여기서부터 우리 주차장 돈 낸 데까지가 쭉 전나무 숲길인데 여기가 최민식이 무조건 <laughs> 틈만 나면 온다는 게 이 길인 거야.
어. 아. 어. 어, 어, 어.
<laughs>
오늘의 가이드.
아, 오늘의 가이드. 향이 좋지.
응. 숲 피톤치드 향.
<laughs> 나 계속 뭔가 그렇다고 해라는 눈빛으로 좋지 좋지 좋지.
언니네, 언니네 집이냐고 여기.
<laughs>
우리 집 좋지야.
좋다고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애들한테는 좀 노잼인가?
그런가?
진행시켜.
부처님한테 빌고 가자 말할 수 있게 해달라고. 너네들이 스스로 빌어.
그래, 엄마가 빈다 해서 그게 소원 성취가 뭔 끝발이 있겠니?
응.
본인이 빌어야 끝발이 있는 거 아니겠니?
너네가 마음으로 빌어 가서.
이유를 온다. 야, 와.
우와.
사람이 뭐 줄 줄 알고 오나 보다.
오, 왔어.
없는데 어떡하지?
어머. 어?
없는데 어떡하지? 아, 아니라는 걸 알고 도망.
속았다. 아니, 얘 업히라고 앉은 게 아닌데.
땅콩 있었으면 쟤랑 이십 분 놀았겠다, 그치? <laughs>
집에 데려갈 수도 있었을 듯.
하준이가 이럴 때 마음은?
마음은 저 팩,
하준이가 이럴 때 어떠한 스트레스 관리를 하나요? 관리 방법이 있나요? 나만의 스트레스 팁?
틱? 아직 못 찾아.
<laughs> 매번 받나요?
매번 봤습니다.
매번 받고 매번 터지나요?
네.
네. <laughs> 꿀팁 따위 없었다. <laughs> 나는 있냐고? 없다. <laughs> 나도 없었다.
치유가 되시나요?
걸어갈 거야.
둘 다 잘 끈다, 그치?
귀여워.
너무 설정이 좋아.
따라라라라.
야, 문을 연 건 너무 설정이 좋아, 지금. <laughs> 애들이 어차피 있는데.
따라라라라. 침대가 있고 로건이도 있고.
요즘에 저 인중치기에 푹 빠졌거든요.
<laughs> 어, 한번 보여주세요.
인중치기 보여줘. 공 인중치기.
아, 이마예요?
<laughs> 이마치기.
<laughs>
어. 됐다.
너무 신기방기.
리로리로리.
띠로리. 헉, 예쁘다. 미니미한 테라스도 있고. 아니, 괜찮은데 경치가? 그리고 복층.
계단에서 굴러 떨어질, 그 내려오다가 굴러 떨어질 라인은 이미 졸업했기 때문에 계단이 위험하진 않은데 여기가 어 이게 위험하거든.
응. 그치, 그치. 응. 맞아. 이거는 떨어지면은 머리가 바로 깨진.
어. 사망 사망할 일이 없다 일단.
응.
음, 그럼 됐어.
일단은 응. 하준이 눕고 싶었어. 어, 누워요. 누워봐, 하준이가. 엄마 같이 누워야 돼? 아, 이불 펴야 돼? 이불 펴야 돼? 하준이가 이불 펴봐.
로건아, 왜 엄마 가방 왜 들고 왔어?
이불 펴봐.
엄마 가방 들고 왔어? 네?
아, 그렇게 덮어야 돼. 어허. 어, 저기 또 온다. 대박.
행복해? <laughs> 좋아? 너가 행복하면 되지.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애가 행복하면 우리도 행복하잖아. 우리는 무조건 행복하지. 안 행복할 이유가 없다. 안 행복할 이유가 없어요. <laughs> 엄마들이요, 안 행복할 이유가 없다. 행복만 하자.